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Zuengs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제국 마을 가서 다 때려 부수고 다 때려 부시고 깽판 체계. 다 때려 부수게. 마을 가서 다 때려 부수게. 다 때려 부수게. 그들이 간다. 그들이 간다. 그들이 간다. 오! 개쎄. 미쳤어. 그들이 간다. 일오이사 오구사 일오이사 오구사 일오이사 오구사. 자, 레디 하시고 multi-shot multi-shot 샷 multi-shot 준비하시고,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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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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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전사부터 go go! 전사부터 go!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바로 가자마자 바로 multishot, 바로 multishot, 바로 multishot, 바로 multishot! 아! 아니 미친! 아니 미친! 아니 표정 표정 공포 개 같은 거. 공포 개 같은 거. 공포 개 같은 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좋은 놀이였다. 음, 음, 좋은 놀이였다. 다시 go! 아니 근데 multishot을 쏘는데 안 맞아. 다시 move move! Move move! Move move! 아 move move. 아 미친, 이쪽이 아닌데. 이쪽이 아닌데. 아 이쪽이 맞고요. 오케이, 들어가고. 오래된 오래된 링 아니죠. 음.
짠, 짜자자자잔, 짜잔, 짠. 어, 근데 멀티샷을 공격하는데 왜 안 맞지? 제국에서? 이러면 뭐 깽판을 못 치는데? 오호. 일사오일육팔 일사오일 팔. 다시 한번 두 번째 들어가자마자 바로 비티. <laughs> 보이님, 보이님 지금, 지금 집중타. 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 고고고 고고고 let's move let's move. 집중타 바로 저장. 아니 미친, 아니 미친. 아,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봐주세요. 바로 제국에서 부활하지. 제국에서 부활하지. 제국에서 부활하지. 제국에서 부활하지. 아, 안 맞네. 아, 패치됐네 이거. 여기서는 공격을 못하네 아예. 공격이 안 돼요 미친. 공격, 공격, 공격이 안 돼. 미쳐서요. 공격이 안 돼. 아니 미친. 나는 이제 제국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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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제국인인가?
제국인인가? 도망가! 도망가! 이제 나가야 돼. 이제 나가야 돼. 마을, 마을, 마을로 가고 싶어. 마, 마을로, 마을로 가고 싶어요. 오면 바로 죽인다. 오면 바로 죽여요. 오면 바로 죽여. 하지만 귀한 주문서를 쓰는 순간 바로 제국마을. 아니 미친! 아니 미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마의 제국마을. 마의 제국마을. 마의 제국마을. 마의 제국마을. 제국마을 놀러가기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뿅.